할렐루야! 여러분, 오늘도 주님과 함께 기뻐하십시오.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십시오. 사무엘하 20장에는 이 세바의 반란과 또 그 진압하는 과정에서 한 여인의 지혜로 아벨성이 전멸될 위기에서 구출된 사건이 소개되고 있습니다. 오늘은 그 가운데 16절의 말씀입니다. 그 성읍에서 지혜로운 여자 한 사람이 외쳐 이르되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 청하건대 너희는 요압에게 이르기를 이리로 가까이 오라 내가 네게 말하려 하노라 한다 하라. 아멘. 이 다윗이 예루살렘 성으로 돌아오는 과정에서 이 주도적 역할을 했던 유다 지파와 나머지 이스라엘 지파들 사이에 갈등이 생겨났지요. 그리고 그 틈에 베냐민 지파 사람 세바가 사람들을 선동해서 다윗에게 다시 반란을 일으켰습니다. 이 세바의 반란군은 이 요압의 진압군에 쫓기고 쫓겨서 이스라엘 북동쪽 맨 끝에 위치한 이 아벨성에 이르게 되었는데, 이 요압의 이 진압군이 아벨성을 포위하고 그리고 성을 허물어서 모든 사람들을 죽이려 했죠. 그때 이 아벨성의 지혜로운 한 여인이 중재자로 나섰습니다. 요압과 담판을 벌여서 반란자 세바를 넘기는 조건으로 아벨성의 안전을 보장받았죠. 이렇게 세바의 반란은 진압이 되었고 또 아벨성은 위험한 그 고비를 넘길 수 있었습니다. 이 이름 없는 한 여인, 이 당시 여성은 사회적으로 존중받지 못했어요. 그러나 이 여인은 그에 굴하지 않고 용기 있게 또한 지혜롭게 그렇게 놀라운 역사를 이루었죠. 당대 최고의 군인, 장군이었던 요압을 상대로 협상을 하고 또 아벨성 그 사람들을 설득해서 세바를 처형해서 민족 간의 피 흘림 없이 평화를 찾을 수 있게 했습니다. 이 무명한 자이든 유명한 자이든 또 낮은 자이든 높은 자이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편에 서는 자를 도우십니다. 그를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죠.
오늘 하루 우리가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이름을 의지할 때 이 이름 없는 한 여인처럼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용기로 하나님의 평화, 샬롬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이루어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기도드리겠습니다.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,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가 위기 가운데 지혜롭게 또 용기 있게 그렇게 하나님의 평화를 이루어가는 축복의 사람, 은혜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. 아멘.